글로벌 공급망 변화, 산업 환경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업 경영을 위협하는 요인들로 중소기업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런 중소기업들의 위기 상황 타개를 위해 필요한 것은 한 명의 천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 똘똘한 직원 한 명 한 명을 양성해내는 것. 바로 기업 역량 강화로 직결되는 길입니다. 한국경영인증원은 한국산업인력공단으로부터 중소기업 훈련지원센터로 지정되어 중소기업의 역량 강화를 지원합니다. 훈련에 참여하세요. 업계 최고의 전문가로 양성해드립니다. 일 단계 직업능력개발훈련 진단 컨설팅. 전문가가 직접 기업을 방문하여 현황을 진단하고 적정한 훈련 사업을 추천 및 연계 지원해드립니다. 이 단계는 사업주 자체훈련, 기업 맞춤형 현장훈련 일반, 기업 맞춤형 현장훈련 특화의 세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주 자체훈련은 자체훈련을 희망하지만 인프라가 부족한 기업을 대상으로 전문가가 교육과정을 개발해주고 행정처리를 포함한 운영을 지원해드립니다. 기업 맞춤형 현장훈련 일반 컨설팅은 근로자 숙련도 향상을 목적으로 직무별 맞춤 훈련을 개발 및 제공합니다. 기업 맞춤형 현장훈련 특화 컨설팅은 제조 데이터 스마트팩토리 두 가지 주제 중 선택하여 기업 내 문제를 해결하는 피비엘 훈련을 제공합니다. 삼 단계 직업능력개발훈련 성과 컨설팅. 중소기업 훈련지원센터 사업에 이 년 이상 참여한 기업을 대상으로 성과 분석 및 훈련 역량 체계 수립을 지원합니다. 본 사업은 기업 담당자를 대상으로 훈련별 참여 비용을 지급해드립니다. 훈련을 통해 업계 최고의 전문가로, 그리고 우리 회사를 업계 최고의 회사로 전액 무료로 제공되는 중소기업 훈련지원센터 사업에 참여하세요. 중소기업과 재직자를 위한 선택, 한국경영인증원이 함께합니다. 중소기업 훈련지원센터.